안녕하세요. 한류문화뉴스 K-웨이브입니다. 반갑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괴물이 최근 런던 템스강 보트 위에서 현지 관객들과 만났다는군요. 올해로 사 회를 맞은 런던 아시아 영화제에서 한국 영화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해 기획한 행사라는데요. 영화 속 괴물이 나타난 한강을 대신해 템스강이 상영 장소로 낙점됐다고 하니 관객들에게 더욱 흥미롭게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 K-웨이브도 핫이슈로 출발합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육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불타오르네는 지난 이천십육 년 오월 발매한 방탄소년단 화양연화 Young Forever 타이틀곡인데요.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디엔에이에 이어 두 편의 육억 뷰 뮤직비디오를 갖게 됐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오는 이천이십일 년 걸그룹을 데뷔시킵니다.
데뷔 이전부터 전 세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빅히트는 최근 걸그룹 여자친구의 소속사 소스뮤직을 인수했는데요. 두 회사는 오는 이천이십일 년 데뷔를 목표로 다음 달부터 글로벌 오디션을 개최합니다. 오디션은 다음 달 미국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을 시작으로 호주와 일본 등 세계 열여섯 개 도시에서 열립니다. 여성 듀오 볼빨간 사춘기가 새 미니 앨범 투파이브로 컴백했습니다. 새 앨범에는 타이틀곡 워커홀릭을 비롯해 모두 여섯 곡이 수록됐는데요. 발매하는 곡마다 음원 차트 정상을 놓치지 않았던 볼빨간 사춘기가 새로운 음악 변신을 통해 다시 한번 음원 차트 왕좌의 자리에 앉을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걸그룹 트와이스도 컴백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소속사는 지난 구일 자정 트와이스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새 앨범의 개인 티저 영상 첫 주인공 나연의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영상에 따르면 트와이스는 오는 이십삼 일 여덟 번째 미니 앨범 Feel Special과 함께 컴백합니다.
Don't for me.
너를 떠날 수밖에. 잊지 말아요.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
사람이 되고 싶어. 더 아름답게 널 안을 수 있게 잠들지 못한 잠들 수 없는
같아요. 아무 이유 없이 눈물 나는 날에는 그댈 찾아가고 있네요. 이렇게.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속는 순간 우리 모두 끝장인 거예요.
어차피 쟤는 내 딸이 아니라며. 그러니까 잘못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
절.
시장에서 대피 중인 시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어디야?
그냥 나 좀 믿었으면 안 돼?
유니 크루저 와주세요!
Hello. Please.
트와이스의 사나 씨 쇼케이스 때 뵀는데요. 사나 없이 사나 마나 라는 말이 있듯이 계속 보고 싶어지는 그런 귀여움을 지니셨더라고요. 애교랑 막 손하트 같은 것도 막 해주셨는데 너무 귀엽고 예쁘시더라고요.
네, 저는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입니다.
안구정화.
어, 아이린 씨는 이미 알려진 대로 굉장히 예쁘십니다. 일단 그냥 일반 연예인들과는 약간 다른 신비로움도 가지고 계셨고요. 걸그룹 멤버들 사이에서도 원톱이라는, 외모 원톱이라는 그 수식어가 아깝지 않을 정도로 그런 훌륭한 외모를 지니고 계셨습니다.
네, 저는 어, 걸그룹 중에서는 에이핑크의 손나은 씨 현장에서 뵀을 때 실물이 지- 진짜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얼굴은 굉장히 귀엽고 강아지상이고 몸매는 또 엄청 늘씬한, 그래서 아 정말 나은 씨는 정말 다 가졌구나. <laughs> 다 가진 비주얼 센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걸그룹 다이아의 정채연 씨를 꼽고 싶은데요. 단독으로 정채연 씨를 만나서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어떤 화보나 방송으로 볼 때보다 훨씬 키가 컸고 그리고 굉장히 얼굴이 하얗고 투명해서 비칠 것 같이 정말 <laughs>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뵈니까 너무 예쁘다고 제가 그렇게 직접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그리고 인터뷰를 하는데도 정말 눈동자가 초롱초롱해서 굉장히 진지하고 굉장히 성실하게 또 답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외모도 인상적이었지만 답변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스타분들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올해 추석에는 한국 영화 삼 파전이 벌어졌죠.
그 소문이 진짜였어요? 죄수들 데리고 범죄자들 잡았다는 거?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타짜 원아이드 잭, 차승원 주연의 코미디 힘을 내요 미스터리, 그리고 인기 드라마를 영화화한 나쁜 녀석들 더 무비가 관객들을 만났습니다.
이 년 전 시경의 오구탁이란 형사가 특수범죄수사과를 만들었어요. 특수범죄수사과라고 들어봤을 거야.
특히 나쁜 녀석들 더 무비에선 배우 김아중 씨가 삼 년 만에 스크린에 복귀해 반가움을 더했는데요.
죄수들 데리고 범죄자들 잡았다는 거. 새끼들 데려다가 만들기 이래가지고 지시된 검찰 차장 쓸데없는 눈치 하나.
김아중 씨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마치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상황입니다. 죄수들로 인해서 제이 차 피해자가 발생하게 된다면.
미친 게 다시 풉시다.
오늘 일하자.
박노순 사기 전과 오범입니다.
인문학적이고 감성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이야.
음.
그 나쁜 녀석들이 더 나쁜 녀석들을 잡는 데 있어서 전략을 세우는 전략가 기능을 하고요. 그래서 팀에서 브레인이자 어, 전략가인, 하지만 제목은 사기전과 오범인 곽노순 역할을 맡았습니다. 팀플레이니까 이 팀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가 이제 가장 고민 중점이었고요. 그리고 감독님과 많이 상의했고 시나리오에 충실해서 많이 분석하고 했던 것 같아요.
탄탄히 쌓아온 운동 실력으로 방망이만 잡으면 다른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을 선택하고 나서 드라마 나쁜 녀석들을 찾아보니까 각자의 캐릭터가 너무 잘 세워져 있더라고요. 아, 이 사이를 어떻게 비집고 들어가서 잘 안착을 시킬 수 있을까 고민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감독님께서 아, 영화와 드라마는 이제 다르지 않냐, 매체가. 그러니까 뭐 나쁜 녀석들 드라마의 뭐 세계관은 그대로 가지고 오되 우리가 그 드라마 열한 개의 에피소드를 어차피 다 담을 수 없고 다룰 수 없으니 영화로 완전히 좀 새로 태어나야 한다. 그러니까 새로운 걸 한다고 생각하고 부담을 갖지 말고 같이 잘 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도 좀 그 말을 믿고 좀 많이, 예, 부담을 덜어냈던 것 같아요.
또라이 새끼.
영화 같은 경우는 그 드라마와 다르게 조금 더 볼거리를 담아내지 않았나. 그래서 드라마보다는 조금 더 스펙타클한 액션이라던가 그리고 캐릭터를 조금 더 개성을 부각시켜서 조금 더 보시기에 오락적으로 다가갈 수 있게끔 터치한 부분이 우리 영화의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
잡으면 삼 년, 대가리 잡으면 오 년 감형이다.
아이, 난 그럼 바로 출소인데.
답답한 상황을 굉장히 통쾌하게 풀어내는 사이다 같은 이야기와 액션이 주 볼거리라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들어라. 숨구멍만 붙여 잡으면 되는 거야.
넌 오늘 뒤졌어. 갑시다.
전 세계에는 수많은 K-팝 커버 댄스 팀이 활동하고 있죠. 이번 주부터 K-웨이브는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커버 댄스 팀의 영상으로 마무리합니다. 첫 순서로 소개해드릴 팀은 영국 런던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지자인데요. 뛰어난 춤솜씨 함께 감상해보시죠. 그럼 이번 주 K-웨이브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I keep walking. 다들 blah blah 참 말 많아. 난 괜찮아. 계속 blah blah. They keep talking. I keep walking. Get it. Hey. Shake it. Hey. Yeah. Come on.